정상 화이팅! 사우스보다! 그렇지! 앞뒤 잡아! 그렇지! 어, 좋아. 반응해, 반응.
여러분 보시다시피 두 선수는 굉장히 날렵합니다. 서로 견제를 하면서 잽으로서 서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멋진 경기 부탁한다는 의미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다! 그렇지! 잘했어! 깔아, 깔아! 그렇지! 아, 좋아! 잘했어! 그렇지! 맞지 마! 그렇지! 배! 그렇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단어 있죠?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훅, 잽 나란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십 초. 어, 우리 파란색 청코너 자극합니다.
그렇지! 배! 아, 들어갔어, 이제 한 번에.
십 초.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이 라운드 시작.
가볍게!
그 어떤 경기보다 굉장히 치열한 것 같습니다. 앞에 사 라운드 경기에서는 주먹과 주먹의 만남이었지만요.
그렇지!
이번에는 서로 피하면서 서로 한 방씩 주고받으면서 멋진 경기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 선수 더 멋진 경기 부탁한다는 의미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잘했다! 배 많았어! 배, 배 빈다, 배 빈다! 배 많이 빈다! 그렇지! 다시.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발랐다, 발랐다.
좋다. 빵.
스톱. 삼십 초.
둘, 하나. 그렇지. 톡톡톡톡. 자, 이제 톡톡 시간이, 톡톡 시간.
십 초.
톡, 아, 좋다, 맞다.
두 선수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빵.
이 라운드 끝. 삼 라운드 시작.
야, 이거 동생 그거 할래? 네. 야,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돼.
두 선수의 마지막 라운드 경기입니다. 이 마지막 라운드에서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지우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 경기의 승자는 청코너 일지, 홍코너 일지.
라이트 랩 톡까지 나가봐. 라이트 주고 랩 톡까지 나가. 카운터 나가봐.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아, 가자. 쓱 주고 톡까지 나가야지. 다시. 대지 마, 대지 마, 대지 마. 그렇지. 가자. 뒤통수 나가야 돼. 뒤통수 나가야 돼. 뒤통수 나가야 돼. 다시. 벌려놓고 다시.
정말 이제 숨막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Upper, upper body, upper body, upper body.
과연 어떤 경기가
다시 주고, 다시.
끝이 날지, 이번 경기의 승자는 누가 될지.
자, 마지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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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야. 다시. 쓱 쳐봐, 봐, 쓱 쳐봐, 쓱 쳐봐, 쓱 쳐봐. 벌리 다시.
삼십 초.
마지막이야, 마지막 해봐.
마지막까지 힘내주십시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두 선수 멋진 경기 감사하지만 마지막까지 끝까지 함께하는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다시. 다시 왼쪽, 왼쪽 숙여서.
십 초.